태리 어디 있어? 아침에 간장이랑 그런 거 많아. 아침에 벌레도 많은데. 태리 집도 있어?
응. 손? 우리 손? 손? 오빠 어때?
어, 네가 만든 거야?
아니, 만든 거 아니야.
이거 팔아?
어.
그런가? 태리 똥 싸나?
어?
저 똥 싸나?
아, 진짜 똥 치워야지. 어? 니 오빠 올라가면 내려갈 수 있나?
태리 안 알아. 저 문 여는 순간 태리 나간다.
엄마.
이게 침도 안 흘리고 너무 잘 있다.
여기 아빠? 언니가 따라가는데. 아니야, 너 여자이긴 한데 안 돼. 어? 태리 지금 쉬하고 싶은 거다. 잔디로 가보자. 거기 잡을 거야? 어, 어 거기 통 잡아.
여기인데. 따라가야 돼. 그래서 따라가야 되나?
어, 따라가도 되고 끌고 가도 되는데 태리 지금 쉬하고 싶은가 봐.
사장님.
여기는 움직 흔들흔들 거린대. 흔들흔들한데 흔들흔들.
태리 속도 좀 늦춰.
타는데.
어, 흔들흔들한다.
태리 무서워. 태리 무서워 하지 마. 발 빠진다, 발 빠진다.
다시
맞네.
아이스크림 잘 테리 있다.
내가 고른 건데 안 뺐네.
저
이 맛없는 거고.
이거 약간 그맛 난다.
왜 형아만 먹으려면 왜 형아만
그, 그, 더블 비앙코 밑에 거.
더블 비앙코 밑에 거.
멀리서 보니까 차가
어, 맞아.
어.
작아 보여.
삼겹 목살.
나는
숙소가 어때?
근데 테리를 못 풀어놨네.
그렇네. 맞다. 술 먹게.
독풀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?
딱 먹는 풀이 있더라, 얘가.
본능으로 아는 거야, 독인지?
이건 근데 이건 엄청 먹 보는데.
음, 개라고기 좋긴 해.
그러게. 강아지 동반이라고 후기가 많아서.
어, 동반으로 하긴 좀 풀어놓지는 않아.
그니까.
강아지 마트가 그러면?
아니, 마트. 내가 아까 통화했다. 마트 갔대. 아, 혜빈이가 봤더라.
지금 여기 울타리가 없어가지고 제가 끈 혹시나 몰라서 하나 더 들고 왔거든요. 엄청 제일 긴 거? 그 제일 긴 거 하나랑 이어가지고 저희 마당에서 놀 때는 이 나무에 묶어 놓으려고요. 그러면 태리 반경이 꽤 넓어서 괜찮을 것 같아요.
이거 우리 집인가?
응!
형을 끌고 가야지.
오빠야 태리 자유견인데 거의 이 정도?
뭐가 이거 물놀이 하겠나? 죽어갖고. 물에 담가면 벌벌벌 할 것 같은데.
나 벌레 없어서 오빠 열어놔도 될 것 같다, 맞지?
땅바닥에 툭툭 치지 마.
줘야지. 나 간다.
형아도 한번 하게 해줘라.
자, 준다.
다겸이 다섯 번, 태겸이 다섯 번 반복해. 다겸이 이제 세 번째야 하면 두 번 더 하고 형아 줘.
세게 준다.
이제 바꿔, 형아 줘. 형아 차례. 부딪힌다. 이모도 다섯 번 할래.
우리 차례야.
에이?
실패!
양 이모도.
다운!
이모 차례. 고마워.
헤헤이.
어허. 이모가 얼마나
아빠랑 는 아빠랑 배드민턴 하면
예, 이모가 이겼다! 내가 봉투를 이겼어.
아,
아니야. 내가 이긴 거야. 이모가 이겼다! 아, 이모 키가 조금 작았다 올 때, 어, 그지? 오빠 이쪽으로 하면 이쪽으로 연기 다 날려. 그거 왜 자꾸 앉아있는가 했다.
부지런히 구워야 된다.
아, 이거는.
어, 기름 많아가지고.
쿨러 하나를 진짜 열과성을 다해서 들고 온다.
어, 자시요. 우리 때리부터.
뜨거워?
어, 집게 조심해라, 야. 밀 수도 있다.
곰이 너무 싫어.
홈 있어요?
응.
아, 올라왔다, 올라왔다, 올라왔다. 오씨, 미친.